코로나19로 쓰레기 배출이 급격히 늘면서 우리의 환경과 일상이 위협받고 있는 요즘, 쓰레기 없는 삶을 꿈꾸는 쓰레기 없애기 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쓰레기 없애기, 일명 제로웨이스트 운동이란 무엇이고 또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홍주야 제로웨이스트 대구 대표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선 쓰레기 없애기 운동, 일명 제로웨이스트 운동이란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 쓰레기라는 게, 이 쓰레기를 만들어내는 존재는 인간들밖에 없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쓰레기를 만들어내고 있고, 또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도 한데, 쓰레기를 하나도 만들지 말자라는 그런 완벽한 의미보다는, 또 일상생활 속에서 줄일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배출하는 쓰레기를 가능하면 최소화하자는 의미의 운동입니다.
네, 평소 쓰레기 없애기 운동의 일환으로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시나요?
예, 개인적으로는 우리 집에서 나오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일회용품들은 가능하면 안 쓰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일회용 마스크를 많이 쓰시는데 저희 가족은 면 마스크를 쓰고 있고요. 또 칫솔 같은 경우에는 대나무 칫솔을 쓰거든요. 그리고 샴푸 <laughs> 대신에 비누를 쓰고 있고 또 빨래를 세탁할 때는 소프넛이라는 열매가 있어요. 그거를 여러 번 또 사용할 수 있거든요. 또 그 외에 그 세제를 리필해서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실천도 하지만 또 플로깅이라고 해서 그 쓰레기 줍기 운동이라고 그 보통 쓰담 달리기 운동이라고 하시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행사를 열어서 시민들과 같이 쓰레기 줍기도 하고 있어요.
네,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사실 환경보호 운동이라고 하면 약간 어려운 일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쉬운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저도 이 환경운동이라는 게 사실은 어떤 특정한 단체에 계시는 분들이 하는 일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일도 환경운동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중에서 우리가 자주 쓰는 일회용품들만 줄여도 효과가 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종이컵보다는 개인 컵을 쓴다던가 텀블러를 쓴다던가 그리고 생수를 많이 사 드시는데 생수보다는 물통을 가지고 다니고 또 빨대, 요새는 다회용 빨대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빨대를 가지고 다니고 또는 저는 손수건이 그 멀티플레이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즘은 손수건 잘 안 쓰시지만 이렇게 손수건을 쓴다던가 이렇게 찾아보면은 방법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만 더 나가자면 쓰레기 관찰이라고 해서 내가 어떤 쓰레기를 만들어내는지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요. 쓰레기를 보면은 그 나의 생활 패턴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지점에서 내가 쓰레기를 줄일 수 있을까 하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쓰레기 없애기 운동이 일회성이 아닌 오래도록 지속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일단은 그 환경 문제와 관련해서 계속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새는 뭐 뉴스나 다큐멘터리나 책이라던가 이렇게 다양한 매체에서 환경 문제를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관심을 가져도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처음부터 나는 이제 쓰레기를 하나도 안 만들 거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찾아보고 또 그게 습관으로 자리 잡으면 또 다른 것들을 찾아서 시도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소비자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좀 죄송하지만 민원을 넣는 일이 아닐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 기업들의 파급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우리 소비자가 먼저 변화를 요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개인의 노력만 바라지 말고 국가적으로 정부에서 제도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지 모든 사람들이 쓰레기 없애기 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게 우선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시죠.
그 몇 년 전에 그 중국에서 쓰레기 수입을 중단해서 쓰레기 대란이 일어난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의성의 쓰레기 산이라던가 또는 그 필리핀으로 수출했던 쓰레기가 재활용 쓰레기가 아니고 그냥 폐기 처분해야 될 일반 쓰레기여서 필리핀 사람들이 막 시위하고 그런 국제적인 우리가 <laughs> 국제적 망신을 샀던 일이라던가 그런 뉴스들을 통해서 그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예전보다 더 많이 알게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미세 플라스틱 문제라고 그 바다에 버리는 쓰레기로 인해서 바다 생태계가 파괴되고 또 먹이 사슬로 인해서 다시 인간에게 돌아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런 쓰레기 없애기 운동을 뭐 한번 해볼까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할 여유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당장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홍주야 제로웨이스트 대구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